다시 가보는 거야.
응.
아, 일단 여기서 다짐 한번 하고 와. 새 착장으로 했으니까 여기서 다짐 한번. 마더 댄스 한번 추고. <laughs> 아, 뭘 들고 있는 거야?
여권.
오케이, 가보자잉. 안 무겁지 그렇게?
어, 암호.
오케이. 지금 코코넛 한 개 반.
여기서 어떻게 갔지?
여기서 여, 일단 여기로 가.
가방, 그거 가방.
생존식품인가 봐. 저 연기로 가는 게 맞겠다. 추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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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위야.
아, 그렇네. 비켜 메론 대가리.
메론 대가리. 보인다, 보인다. 무슨 석상이, 석상이 있어. 다 왔네.
아, 여기가 그건가.
아, 가방이 있는데?
그니까. 저 뭐야, 이제 니가 매. 마시멜로, 마시멜로.
씨발, 이게 끝이 아닌가? 어, 가방이 안, 어떻게 들어?
하고 사 번 그 눌러. 가방을. 이. 가방 눌러. 거, 일 해봐. 밑에 가방을 누르라고.
아,
막아야.
일단 이거 먹어도 되는 거잖아. 뭐야?
또 뭐야?
쿡을 하라는데 또? 우와. 챙겨. 아, 이게 끝이 아닌가?
하나 깼어. 데이 투.
데이 투라는데? 아!
어, 이제, 이제.
씨발, 이게 일 단계가 끝난 거였어. <laughs> 아, 어쩐지 아까 이런 덩굴들이 있었어, 영상에.
아, 물, 물 존나 예쁘게 내려온다.
아, 불안한데요, 지금 또.
음, 벌써 어렵네.
뭐야, 고추인데? 아!
뜨거워 완전.
씨, 고추 먹지 마라. 불난다, 나.
어?
나 불난서야. 고추 먹고 싶어 데였어.
현실이랑 똑같네, 내 몸.
먹을 거 많다. 이건 뭐냐?
뭐야?
먹는 게 아닌가? 어! 어, 깜짝이야, 씨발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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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달았어, 안 달았어.
<laughs> 이제 너도 피 안 달았어? <laughs>
나이스.
어, 까지, 까지.
뭐야, 이거.
까지.
아!
아파?
눈 찔렸어.
옆에 독풀 아니야, 독풀?
어, 맞아도 돼. 받아들여.
일단 이쪽으로 가볼까?
그러, 그러자. 아, 여기도 올라가는 것들이 있긴 하네.
어, 여기 이쪽 맞는 거 같지 않아? 아니나? 그지?
어, 맞, 여기, 여기, 여기. 저도 독인가?
가봐. 아, 어차피 해독제 있어.
오!
어! 나까지!
I can see, I can see, I can see, I can see, I can see.
나까지!
씨발, 가보라며.
나와서
응. 나와서?
일로 일로 가는 것 같아. 어딜 가- 이 탑을 가는 건가?
종점이 어디야?
종점이 몰라. 무슨 행인지 봐야지.
꽤 많이 올라왔거든, 진짜?
거의 다 왔어. 기 달잖아.
나 몰랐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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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큰일 났다 이거.
나 버려. 아, 떨어졌어.
어딨어?
저 세상 밑으로.
아예? 아 저기 있다. 너 저기 있다.
야, 너 그렇게
와, 나 진짜 구라가 아니라 머리 박았어. 우와, 존나 아파. 어.
어떡해? 나도 그래.
아, 아, 난 끝까지 자꾸 내려가는 줄 알았네.
아, 뒤로 가는지 몰랐어.
뒤?
기.
아, 진짜? 아, 그래도 뭐 이 정도 처음 한 거 치고 많이 온 거 아닌가? 육백 미터 올라갔어. 처음 게 거의 사백 미터였는데.
유해.
나도.